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반갑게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여러분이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밝다는 것인데요. 밝게 인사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그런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잘 나오셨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오늘 시온 찬양대 은혜로운 찬양 감사하고요. 찬양 소리를 들으면서 이 무더운 여름이 한 방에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또 폭염 중에도 이렇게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이번 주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는데 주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초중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 중에 환상을 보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그분들이 나 환상 봤다고 여기저기 뭐 얘기하고 다닌 건 아니지만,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 바울도 환상을 받고 그래서 마케도니아로 가게 됐잖아요. 유럽의 복음화 그렇게 시작됐고 사도행전 16장 베드로도 환상을 받습니다. 그 이방인 처음 성령 세례를 받는 고넬료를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되고 환상 중에. 그렇다면 이 시대는 환상이 없는가? 그때만 있고, 어떤 신학자들은 신학적 이유를 또 학적으로 그때만 있었고 지금은 없고 뭐 성령의 역사가 단회적으로 그때만 있었고 이렇게 푸는데, 본인이 체험이 없으면서 그런 영적인 것을 학적을 함부로 논하는 것은 조심스러운 부분이다 생각을 하고요. 저도 영국에서 신학을 했지만은 신학이 무슨 성경 위에 있는 하나님도 아니고, 그래서 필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또 영적인 것은 참 조심스럽게 진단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종종 이 환상에 대한 얘기를 주변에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을 매우 좋아하고 추종하고 그런 신비주의자는 아닙니다. 제가 지난 말씀드린 대로 성격 분석할 때 MBTI에서 S, 이 현실, 이 S가 굉장히 강한 사람인데, 그러나 현실이 매우 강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령의 역사, 영적인 세계, 환상과 방언과 치유, 저는 당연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 건강한 말씀의 토대 위에서, 그래서 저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어떤 사건, 영적인 것까지 이 말씀의 토대 위에서 잘 분별하도록 신경을 쓰는데, 왜냐하면 목회자가, 리더가 이 말씀에 기반 없이 너무 그런 쪽으로 치우쳐 버리면 교회가 혼란이 올 수 있고 때로는 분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까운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무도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말씀의 토대 위에서 이 성령의 역사가 건강하게 다양하게 일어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공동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 이 시대에 멋지게 쓰임받는. 여러분, 교회가 영적인 것이 없으면요 그냥 사람만 모인 곳이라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그죠? 영적인 어떤 성령 역사, 은혜 역사, 말씀도 은혜를 타고 내려가는 사람 영물이잖아요. 이런 영적인 것이 없으면은 교회 왔을 때 뭔가 좀 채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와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뭐 이벤트가 있고 그런 것으로 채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쨌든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분의 환상을 본 얘기, 어떻게 보면 이 기도 중에 환상이 보인다는 것은 그분의 영이 맑고 깨끗하다라고 일정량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5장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랬습니다. 이분의 환상 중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기도의 줄을 확 당기니까 자기 가정의 문이 확 열리더라는 거예요. 환상 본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후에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러면서 교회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 교회에 있는 문이 활짝 열리면서 성도들이 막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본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3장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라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그분의 환상도 환상이지만 영적인 기본 상식이죠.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다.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다. 아멘. 기도 없이는 하늘 문이 열릴 수도 없고 하늘의 세계도 알 수도 없고 영적인 세계를 알 수가 없습니다. 개인의 문을 여는 열쇠고, 특히 교회가 기도할 때 부흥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계속적으로 새 가족들이 들어오고, 우리가 전도를 통해서 들어오고 또 기도를 통해 하늘 문이 열리면서 예비된 영혼을 하나님 보내주시는 이런 다양한 성령의 역사, 좋은 일이죠. 이번 주도 이제 무더위 끝나고 긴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된 때 많은 성도들 새벽을 깨우는 걸 보면서 저는 많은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금요철에 난리도 아닙니다. 조금 과장하면 인산인해인을 특별히 젊은이들이 막 발 디딜 틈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저 지난주 초등학생들까지 나왔을 때 뭐 정말 그랬어요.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7, 80년 한창 부흥한 어떤 그런 현상 그런 부흥의 현장 같기도 하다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시대 교회들마다 다음 세대가 없다고 노심초사하고 또 그런 교회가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저출산 여파가 이미 벌써 교회까지 돌아왔습니다. 초등학교가 축소되고 있고 소아과가 없어지고 이런 게 생겨요. 그것만 아니라 교회도 당연히 이게 영향이 이미 들어왔습니다. 이 저출산 여파가 심각한 우리나라, 이게 우리나라 앞으로의 그 진로에 있어서 문제잖아요. 비전에 있어서. 여러분 이러면서 우리에게 그래도 하나님께 지금까지 감사하고 다음 세대가 잘 준비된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이고, 이번에도 코로나 이후 모처럼 몇 년 만에 여름 행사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치부부터 청년부 이르기까지 성경학교가 이제 마치고 이제 수련회가 이제 준비되고 있는데요. 특히 지도교사 중심으로 특히 교사 선생님들 놀라운 헌신으로 말미암아 여름 성경부터 여름 행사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특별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많은 성도들이 여름 행사 기도와 물질로 풍성하게 후원해 넘치도록 후원해서 정말 감사하고 축복이 되고, 마치 전 교회가 성령 안에서 이 여름 행사 다음 세대를 같이 품고 나가면서 혼연일체가 된 그런 영적 하나 된 것을 제가 느끼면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잘 가면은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가 없어 10년만 지나가다 벌써 저출산의 여파가 우리나라가 경험하고 있듯이 교회도 다음 세대가 없어 10년, 15년만 지나도 금방 표가 납니다. 꼭지가 똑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교회 역사는 60년, 70년 돼가는데 다음 세대가 10년만 없어 보세요. 그냥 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유치부부터 초중고 청년년 아주 힘있게 잘 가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특히 청년부는 현재 전 교육자들이 투입돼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매주 70명 가까이 출석하면서 교육부에서는 가장 많은 우리 인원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됐습니다. 후반기에는 100명 가까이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숫자 아주 연연한 사람은 아니지만은 제가 청년부를 잠깐 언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전반적으로 교회들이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특히 교회 학교, 여러분 아는데 유치부부터 중고등부까지 엄청 타격을 받았는데 특히 청년부, 제가 목사님들 많이 만나요. 청년부들이 많이 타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기간에 교회가 언론에 엄청나게 부정적 집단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면서 이게 무슨 정치적 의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뭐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러면서 이런 사회적 이슈와 흐름에 아주 민감한 청년들이 대거 믿음이 약한 청년들, 그냥 나오던 청년들 대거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교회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같이 영향을 준 거예요. 그래서 여러 많은 목사님들 얘기가 아예 청년부가 사라진 교회들이 많고, 또는 사라지진 않았어도 기본적 조직에 와야 돼. 이런 대충 있는데 이런 임원도 세울 사람이 없고 리더도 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청년 많은 거예요. 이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그래도 청년부 은혜고, 그리고 청년부만 찾아오는 청년들도 많이 있고, 앞으로 점점 더 좋은 밭으로 바뀌고 있고요. 그래야 우리 교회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회 군선교회 이렇게 이제 섬기고 있는데 거기서 늘 강조하는 게 있어요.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따라합시다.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 청년들이 많아져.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청년부를 지원하고 있고요. 이 청년부 부흥할 때 거기서 많은 일꾼들이 나옵니다. 교육부에서 일할 일꾼들, 뭐 찬양팀, 방송실 다 여기 일꾼들이야. 청년들 없으면 누가 이걸 어떻게 섬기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교육부서 다 중요한데 이런 교육부서들이 유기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어서 이 다음 세대가 잘 준비되어지고 계속적으로 잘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캄보디아 단기 선교 특히 청년들 고생 많은데요. 이 선교사님 네 분 그리고 함께 간 다른 교회 사모님들이 있었는데 이 시대에 이런 청년들이 있는가 너무 밭이 좋다 그런 얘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치부에서 청년부 이르기까지 숫자적으로도 많아질 뿐 아니라 특히 밭이 좋아야 됩니다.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그리고 주의 종 중심, 이런 기본적 밭이 좋은 건강한 판암교회 다음 세대. 여러분, 다음 세대 자꾸 얘기하는데 다 여러분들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 아닙니까? 오늘 이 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다. 부흥의 문을 여는 열쇠다. 조금 전에 제가 어떤 분의 환상 얘기를 드렸는데 그것은 어느 면에서 그 사람의 영이 맑다라는 증거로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듣고 계시다라는 증거의 하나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환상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시편 18편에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예배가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은 예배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으로 드려지는, 영이 살아있는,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는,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는, 그래서 우리 예배가 살아있는 그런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시편 65편 나왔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기도 듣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응답의 증거, 믿음의 증거를 다양하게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원로 목사님 여러 번 우리가 말씀을 간증을 드린 대로 폐병 말기에서 기적적으로 치유받아 20대 중반에 이 세상을 떠날 운명이 되어 약도 변변치 않고 피를 매일 토하면서 이제 죽어가고 있는, 거기서 기적적으로 치유받고 그대로 목회 현장에 와서 엄청난 부흥을 경험하고, 그리고 언젠가 맹장이 터지기 직전까지 복막으로 가기 직전에 1초도 안 돼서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깨끗하게 치유받고 그날 새벽기도 인도하시고, 그리고 죽을 뻔한 교통사고를 여러 번 경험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기 경찰이 와서 이렇게 사람 100% 죽었다. 근데도 머리털 하나 상함이 없이 걸어 나오신 그런 수많은 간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이 그거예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할렐루야! 아마도 여러분 중에도 이미 믿음의 증거, 기도의 증거, 응답의 증거 없는 사람 빼고 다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런 증거들이 있는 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우리 가정에 주신 그런 다양한 믿음의 증거들, 그런 믿음의 증거를 주신 이유는 믿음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도록 확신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증거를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면서 이런 믿음의 증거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하고요, 말씀의 건강한 토대에 의해서 이런 증거들이 많아지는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무지개라는 증거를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제가 증거를 얘기한 거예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람 사이의 언약의 증거라. 12절, 13절 그리고 17절에 계속 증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온 인류를 심판하는 그런 무서운 홍수 심판은 없을 것이라는 언약의 증거로 하나님 무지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증거로. 왜냐하면 어쩌면 홍수 인간은 검은 먹구름만 봐도 간담이 서늘해지는, 이것도 제2의 홍수가 시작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성경학자의 추측입니다. 우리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우리 인간의 이런 심리를 아시고 하나님은 멋진 무지개를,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다시는 대홍수로 인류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을. 물론 국지적인 홍수들이 있지만 그 사람을 막 멸망시키는 그런 홍수 심판은 아니고 온 인류를 심판할 이런 홍수 심판은 없을 것을 사인으로 하나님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물론 무지개는 홍수 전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죠? 물방울에서 이렇게 맺힌 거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미 있었던 무지개를 새로운 언약의 증표로 삼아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다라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거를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고 노아에게 무지개를 주신 것이고 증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많은 증거들이 이런 오늘 본문의 무지개의 증거인데, 이런 무지개 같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한 믿음을 갖게 되는 많은 증거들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더 믿어지고 확신을 갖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어려움이 와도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게 말씀의 토대에서 여러분의 신앙이 건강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역동성 있고 살아있는 다이내믹한 믿음의 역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이 살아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삶이 살아있는, 그래서 영적으로 움직여지는, 또 우리 교회는 영적으로 누가 막 움직여지는 것 같다 그래요. 죽은 교회. 이런 영적인 살아있는 이런 것이 교회적으로 여러분의 개인적으로 이런 믿음에 살아있는 열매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본문이 주는 교훈입니다. 무지개가 주는 의미는 바로 소망입니다. 이런 언약의 증거를 주시는 이유, 소망을 주기 위해서. 소망을 안 좋아하세요?
소망을 주기 위해서. 한번 따라합시까요? 소망을 주기 위해서. 오늘 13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다. 14절 구름, 16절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었다. 구름 사이에. 여러분, 하나님은 무지개를 말씀하시면서 세 번이나 구름을 언급하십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여기서 말하는 구름은 영적으로 어느 면에서 우리의 마음, 존재, 영혼을 뒤덮고 있는 온갖 근심과 걱정, 또 어떤 죄책감, 앞날에 대한 두려움, 먹고 살아야 대한 어떤 암담함, 자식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인생의 다양한 고민들 우리 없는 사람 없잖아요. 이 모든 어둠의 영들이 마치 먹구름처럼 우리의 심령과 존재를 짓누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경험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무지개는 그러한 구름 사이를 힘있게 뚫고 나와서 찬란한 빛을 비추고 그런 소망의 빛이에요. 제가 이 말씀 주면서 사사기 5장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실제 무지개가 있는 곳에 머지않아 먹구름은 사라지고 태양빛이 비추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무더위에 주 앞에 나오신 사랑하는 바람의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인생의 먹구름이 몰려올 때 우리가 살면서 또 경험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바라보면 마치 먹구름 속에서 찬란한 무지개가 보이듯이 내 인생의 진한 먹구름 속에서 우리는 찬란한 예수의 빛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이 비치면 우리의 어둠 영들이 떠나가는 것이고, 제가 금철에 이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바닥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 본문의 이 무지개 바로 그냥 무지개인가 보다, 우리가 가끔 보는 무지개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 언약의 증거인 동시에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 다양한 증거들을 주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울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의 든든한 소망을 주기 위해서 이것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대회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사람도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우리의 소망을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게 견고하고 휘장 안에 들어간다는 그런 말씀이죠. 영혼이, 이 소망은 우리의 영혼의 닻 같다고 했어요. 배를 끌고 가는 닻과 같아요. 소망이 하나님 바라봐야지, 소망이 없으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 헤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배를 끌고 가는 닻과 같은 걸 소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한 번 더 소망을 잃어버린 분 있다면 소망이 회복되어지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부교역자 때 언젠가 몇 년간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 얘기는 다 작년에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다시 할 시간 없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떻게 되나. 근데 그때요, 매주 하나님 좀 꿈을 보여서 그런 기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매주 꿈에서 일주일에 몇 번씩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영몽으로 하나님 계속 사인을 주신 말씀. 너무나도 너무나도 놀라운 영몽들. 딱 자고 일어나면 그냥 생시 같아. 그래서 꿈을 다 기록을, 그 꿈을 기록한 게 다 있습니다.
하나님 계속 그 소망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그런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증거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소망을 줬던 그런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다양한 믿음의 증거들이 많이 있기를 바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 내 삶 속에서 만나고, 그렇다고 우리가 체험주의로 가는 것은 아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증거들을 통해서 인생의 먹구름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무지개의 소망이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무더운 폭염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폭염 속에서 우리가 기도 생활을 잃지 않고 새벽을 깨고 금초를 깨고 잘하고 계신데, 또 예배도 많이 나오셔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우리에게 소망이라는 무지개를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이 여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사 인사하실까요? 승리하세요. 인사합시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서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기다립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기도하겠습니다.